뭐 하고 있는데? 그냥 낙서하고 있나? 소리 다 들어서. 그림 여기 있고, 어. large 에프엑스는 요거래. 어. 요거 미분해서 x에 일 넣은 거 계산해 달랬다. 어, 미분할게. 됐지? 오케이. 이제 일 넣자. 여기도 일, 여기도 일 넣고 계산하자. 요거부터 계산할까? 지 일. 빨간색 봐야 되네. 지 일. 아이씨 뭐야 이거 이상한데. 아씨 여기 있네. 근데 물론 이거 함수식을 아니까 이거 이 점 오인 거 아닌데, 만약에 이 점 오를 구할 필요는 없거든. 왜냐면 그래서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지. 생각해봐. 이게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잖아. 이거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. 그러면 이제 파란색 봐야 되는데 얘는 이제 프라임이니까 기울기 얘기하는 거죠. 접선의 기울기. 그럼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는 여기 어디쯤 있다 얘가? 아, 요 기울기 묻는 거다 얘가. 그렇지? 그래서 정확하게 이 점 오를 굳이 알 필요는 없는 거라고. 그렇지? 그러면 기울기는 여기 기울기 재면 되겠네. 그럼 하나 둘 세 칸, 하나 둘 셋 네 칸 이렇게 삼분의 사네 이거. 됐지? 자, 이렇게 된 거고. 그 다음에 G prime 일, 어, 일일 때 얘 기울기 묻은 거야. 접선의 기울기. 어, 얼마 기울기? 두 칸에 세 칸이더라. 음. 요래 된다라는 거지. 약분해가지고 이네, 답 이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어, 그림을 그리는 고생에 비해서 너무 허접하죠. 어, 아까워 죽겠네.